요즘 배그 재밌나? 배그나 못 갔습니다. <laughs> 망했냐? 야, 나 스위치 그거 해야 되나봐. 나 스위치 킬라면 허리 아래로 내려야 되는데 허리가 아파 지금. 얘 아니야? 어, 얘도 아니야? 얘 얘도 아니야? <laughs> 야, 나 몇 점 깎았냐? 마지막에 300점 깎은 거 같은데? 링이 아닌 런군데? 런구 제일 사기퍽 들었네. 사기퍽이래. 사기 애드온 들었네. 솔큐에선 뭐다? 나만 살아나가면 된다. 또 기억하고 한판 하자. 솔직히 뭐 나만 살아가면 뭐 내 바풀이나 얻으면 되지. 고칠 거야. 빰빰빰 버렸죠? <laughs> 이거 왜 저런 쓰레기 캐릭을 하는 거야. 야, 게임이 끝났는데 두 번 걸었는데? <laughs> 단 두 번 만에 끝나는 게임이 있다? 이상한 살인마 하면 안 되겠지? 아, 그만해! 너 설마 짝집 환자 없니? 아, 마사카. <laughs> 당했다. 어? 아, 미친. 아니, 짝집 환자를 빼놨네. 그래봤자 우리 3명이야? 시계 하나만 있어도 나 바로 나가? 이거 뭐야, 씨. <laughs> 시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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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계 터트려, 터트려, 터트려! 아, 시계가 없어. 아, 시계 없으면 어떡해요? 시계 있는 척 할게. 내가 시계 있는 척 할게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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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내 뒤에. 호이, 호이해, 호이해! 호이해, 호이해. 다시 가, 다시 가, 다시 가. 호이해, 호이해! 호이해, 호이해! 호이해, 계속 호이해! 계속 호이해, 계속 호이해! <laughs> 이게 깨비지. <laughs>
넘어가요.
야, 근데 나 데바데 시작하면 이거 강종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나 이거 어떡해, 씨. 미안하다. 나 딴 게임하러 가볼게. <laughs> 또 너야? 또 너야, 오니? 오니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<laughs> 봤다! 좋다! 못 꺾죠? 절대 안 되죠? 심리전 한번 패배하면 또 이기죠? 여기죠? 못 꺾죠? 안 되죠? 못 꺾죠? 사핑 뭐함? 왜 한 대 맞아줌? 수디온. 사실 내가 좀 더 잘했어야 돼. 아니야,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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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너 시계도 없잖아. 너무 스트레스 받아. 아, 진짜 조졌다. 고양이를 잘 봤어야 됐다고? 아니, 고양이 뜨자마자 방망이 보였는데? 같이 보였는데 고양이랑? 이걸 나한테 달려와 다시? 아, 진짜 독하다 독해. 게임 운영 독하게 한다 진짜. 아니 뭐야 물팀! 나 판자 하나도 못 써봄. 홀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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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짝. 아 진짜. 나 어떻게 나 트롤 유저로 소문났나봐. Q가 안 잡혀. 조졌다. 아니 어! 어! <laughs> 아님 말고. 나 진짜 빡게 맞아 이번 판은. 안되겠다. 뭐임? 뭔데 한방에 뒤짐? 쟤 왜 자살해? 쟤 뭐함? 트롤은 진짜 저런 걸 보고 트롤이라 하는 게 아닐까 얘들아? 그걸 저걸 또 살리네. 와 미쳤네. 설마 핵인가? 아 준구네. 준구는 인정이지. 너무 빨리 죽었는데 근데? 잠깐만, 얘 안 죽이는데? 칼찌인 줄 알고 그러는 것 같은데? 너 왜 트롤 했으면서 왜 지금은 열심히 살라 해 너? 이거 살짝 롤에서 보는 트롤 유형이네. 15살엔 하죠? 했다가 그냥 지가 제일 열심히 하는 타입? 개꼴배기 싫은 타입? 어차피 톡 끌어서. 아 진짜 큰일났다 이거. 발전기 하나 더 들어가야 되는데 3pick이 돌렸어야 돼 이거 지금이면. 보여줘! 클로뎃! 아니다, 클로뎃에겐 애초에 기대를 하는 게 아니었다. 아니 클로뎃 지금 하나 잡았는데? 진짜 조졌다. 이 아닌데? 그냥 발로 깐 건데? 얘 나봤다. 까먼! 까만! 까만요? 이게 내가 봤을 때 내가 아니라 tunneling 하러 갔어. 야 근데 너무 빨리빨리 눕는다. 아, 준구가 그냥 잘하나? 뭐지? 아니 형. 아니 형 좀 고쳐 형. 야? 좀 고치라고. 나다.
잘하는 중국인 하다. 잘하네. 아, 죽었다. 아, 가비. 발전기 너무 안 들어가 얘들아. 나 판자 최대한 아끼려고 한 건데 발전기를 <laughs> 잡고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. 너무 슬퍼. 여기서 그걸 잡는, 진짜 뭐함? 아니 진짜 뭐함? 살려 살려 지금 살려. 톱 들었을 때 살려 그냥. 살려 살려. 나 버려 나 버려. 아니 아 잠깐만, 클로드 때문에 판이 터졌는데? 아니 잠깐만 쟤. 아니 이거 진짜 맞냐고 이거. <laughs> 랭크가 어디가 걸린 거야 이거. MMR이 뭐야. 뛰면 걸려 친구야. 그리고 이거 너무 안 좋아. 진짜 꿀밤 마렵네 얘 하는 플레이 스타일. 돌려 돌려. 지금이야. 지금이 타이밍이야. 거의 이 정도면 섀도우 파트너인데? 지렸다. 펑 하면 나 바로 얘 버리고 뛸 거임 리얼. 말릴 수도 있지. 어? 형 안녕하세요? 죽여 죽여. 걔 죽여. 걔 죽여! 죽여버려 그냥. 얘 줄어드는 속도가 자살하는 속도인데 얘 나 뭔가 본 거 같지 않아? 나 보고 달려오는 거 같은데? 그리고 아직 안 나왔어요. 지금 찾아야 돼. 그럼 운빨 망게임 시작이야. 제발. 제발요. 아 진짜 쓰레기 게임을 봤나. 아니 아니 아니, 한 방에 쭉을 노려야 돼 이거. 한번 심장소리 들리고 지금 쭉 열어야 돼. 한번 봐줘. 한번 봐줘. 한번 봐줘!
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.
그래서 인생이 재밌는 거 아니겠어?
너 이래놓고서 또 뒷목 잡을 거잖아. 어? 벅 착한 녀석. 그럼 나 치료 점수 좀 먹다 나갈게.
넌 못 지나간다.
아, 이 사람 아니 근데 야, 준구 잘한다. 빌 때문에 터졌음 솔직히. 그 맨 처음에. 근데 거기다가 이제 클로뎃도 실수해가지고 터진 거지. 근데 아무리 그래도 저거는 조금 아니 가운데 있는 거 저거 아니 마이너스 75 아니 마이너스 75 아니 이런 쓰레기 게 아니 야 뭐 가운데가 안 집혀. 아니 방금 아니 아 또 이거야. 아, 진짜. 구독 감사합니다. 아 진짜 개망게임이네. 김수준.